세 분 중에 누가 제일 잘 어울렸어요?
영생이 형.
영생이 형.
맞아, 그럴 것 같아.
잘 어울렸어요.
깜짝 놀랐어요.
지금도 모자 쓰고 있는데 너무 귀엽고 고와.
감사합니다.
어떡해요, 영생군 막 꼬집어주고 싶어요.
네.
맞아요. 예, 본인이 예, 굉장히 만족해하세요.
근데, 네.
어, 내가 자리가 좀 머니까, 내가 자리가 좀 머니까 현중 씨가 좀 꼬집어줘요.
<laughs> 흡족.
네?
네. 아유, 귀여워.
아니, 제가 그, 우리 데뷔하기 전에 버라이어티 프로그램에서 한번
근데, 예.
기름이 끼었구나.
여장을 했었어요. 여장을 했었는데, 처음에는 그냥, 아우, 이런 걸 왜 하냐고.
오, 예.
남자가 여자 화장을 하고 처음에는 그랬어요.
제일 좋아요.
딱 했는데, 거울을 봤는데, 어, 괜찮아요.
예쁘죠? 어떻게 막 예쁘지?
아, 진짜 속상했어.
솔직히 이뻐요.
아, 아니, 이상하진 않은 거예요.
솔직히. 이쁘긴 이뻐.
어,
그래서 귀를 한번 까봤어요, 그냥 내가.
거울 보...
어, 어.
그러니까, 어, 괜찮네, 이러고서는 있었는데, 그게 방송에서 반응이 되게 좋더라고요.
아, 맞아요.
그래서 그런 모습이 여러분들이 많이 좋아하더라고요.
즐거워.
그래서 저도 하면서 괜찮고, 그래서 여장하는 걸 솔직히 좋아해요.
어, 네.
즐겨요?
저희가 다른 리얼리티, 아니, 다른 리얼리티, 리얼리티 할 때 저희가 그 신데렐라 분장을 하는 게
즐기지 아, 커밍아웃 그룹.
네.
있었어요.
아, 아.
현데렐라.
근데 저희가 아니 이거는 아닌 것 같다고 여장을 하면 우리 지금까지 쌓아놓은 이제 막 남자로 돌아온 정규일집으로 돌아온 더블에스 오공일 이미지가 깨진다, 안 된다 했는데 갑자기 어느샌가 거울 앞으로 달려오더니 <laughs>
이미지가,
다들 흡족해하고 있어.
영생 씨가 영생 씨가 갑자기 머리 가발을 쓰고 이제 옷까지 이제 원래 저희 티 입고 드레스를 입으려고 그랬는데 아예 티까지 벗고
어, 내 머리 어울리나?
드레스만.
드레스만 입고 계신 거예요.
응.
결, 에, 결국에 다 같이 입을 수밖에 없었던.
다들 다 입었죠, 그때?
앞으로 어떤 여장을 해보고 싶으세요?
예뻐요, 예뻐요.
도전해보고 싶은 여장.
근데 거의 다 해본 것 같아요.
어.
그때 그 깨워줘서 고마워에서도
신데렐라.
깨고에서, 그쵸.
했었잖아요.
그때도 그 여장.
그래서 예, 예, 여장했었고 해보 아, 또 그리고 콘서트 때문에 또 여장을 또 했었어요. 최지우 씨 역할.
어. 아, 아, 맞다.
최지우 씨였구나.
너무 많이 해서 이제는 다 해본 것 같아요.
유진아.
조만간에 이제 문근영 씨도 도전하실 것 같아요. 문근영 씨나 아니면 미녀는 괴로워의 김아중 씨나.
아. 근데 본인의 캐릭터도
어, 너무 예뻐요.
마리아.
나올 것 같아요.
음, 너무 예뻐요.
음.